2014년 미국의 어느 작은 마을 둘도 없는 단짝 친구 레인과 데비에게 지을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난다 어느 날 갑자기 데비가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된 것이 불가사의한 사건의 중심엔 서양판 분신사바라 불리는 위작 게임이 있었다 2명 이상의 사람이 마주보고 앉아 말판 위에 손을 얹고 진행하는 게임 위자는 혼령을 소환하는 많은 방식들 중 가장 위험한 게임으로 알려져 있다 과거 14세기 프랑스에서 영혼들에게 궁금한 것들을 물어보던 놀이에서 시작됐지만 너무도 위험했던 탓에 영국을 비롯한 유럽 지역에는 금지령이 내려지게 이른다 현재에도 의자게임으로 영혼과의 대화를 시도하다. 불가사연 일들을 겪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보고된다. 한편, 하루아침에 친구를 잃은 레이는 혼자에서는 절대 안 된다고 알려진 의자 보드를 들고 있는 데비의 모습을 발견하고 죽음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다른 친구들에게 의자게임을 제안한다. You ever feel like even after someone you love has died, there's still a way you can talk to them? You can't do that. She's gone. The board isn't that what you're supposed to do with it? Friends we've gathered, hearts are true. Spirits near, we call to you. If you can hear us, Debbie, I miss you. 그런데, 이들에게 이유를 알수 없는 미스터리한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불러냈던 영혼이 친구가 아닌 다른 존재였음을 알게 되는데, 점점 더 가까이 느껴지는 악령의 존재. 과연 이 악령의 정체는 무엇이며 이들은 이 끔찍한 저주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I don't see anything. Guys, I think we should get out of here. Run? Did you kill Desi?